안녕하세요 여러분, Jpony의 메리입니다. 오늘은 탑로더 키트를 이용해서 보석 탑로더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먼저 레드 브릿지 세트로 탑로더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큐빅 본드를 큰 큐빅을 붙일 곳에 도포해 줄게요. 적당량을 도포 후 잘 펴주세요. 하트 큐빅 두 개를 기울여서 붙여줄게요. 테두리 부분에 잔 큐빅을 붙여줄 거라 큐빅 본드를 도포한 후에 잔 큐빅을 테두리 부분을 따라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중간중간에 포인트 큐빅을 붙여줄게요. 포인트 큐빅을 기울여서 붙이는 이유는 큐빅 뒷면이 평평하지 않고 입체적이기 때문에 본드에 닿는 면적을 높이기 위해서 기울여서 붙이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테두리를 꾸며줄게요. 약간의 꿀팁이 있다면 큐빅을 붙일 때 서로 겹치는 면을 만들어서 붙이면 고정도 되면서 입체적인 표현이 가능해요. 이렇게 테두리 부분이 완성됐어요. 이제 진주와 잔 큐빅을 이용해서 더 꾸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탑로더 하나 완성이에요. 이번에는 다른 스타일로 만들어 볼게요. 에메랄드 컷은 다른 컷들에 비해 뒷면이 평평하기 때문에 뒷면에 본드를 붙이는 게 좀 더 잘 붙어요. 마찬가지로 테두리에 본드를 발라주고 테두리 부분을 잔큐빅으로 꾸며줄게요. 밑부분은 진주를 이용해서 꾸며줄 건데 진주가 살짝 내려오는 느낌으로 표현해줬어요. 밑부분도 이어지는 느낌으로 진주로 같이 표현해줄게요.
하나가 더 완성됐어요. 키트 하나로 이렇게 두 개의 보석 탑로더를 만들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럭셔리 블랙로즈 세트를 가져왔어요. 검은색 데코 크림에 바탕 깍지를 껴주도록 할게요. 바닥에 깍지를 대고 테두리 부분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크림을 짜다 보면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는데 물티슈로 잘 닦아주면서 크림을 짜주셔야 돼요. 이제 화이트 데코 크림에 펜깍지를 껴서 무늬를 그려볼게요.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무늬를 그려주세요. 맞는 깍지로 갈아 끼운 후에 테두리 부분을 파이핑 해줄게요. 안쪽 테두리 부분과 바깥쪽 테두리 부분 둘 다 파이핑 해줄 거예요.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로 탑로더를 꾸며줄게요. 이렇게 탑로더 하나 완성이에요. 이번엔 검은색 데코크림에 튤립 깍지를 껴서 테두리 부분을 짜줄게요. 일자로 쭉 테두리 부분을 다 짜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마름모 모양으로 데코크림을 파이핑 해줄게요. 프릴 깍지로 윗부분을 꾸며준 후에 빈 공간을 화이트 시럽으로 채워줄게요. 이쑤시개로 테두리 부분을 정리해줬어요. 남아있는 재료들로 탑로더를 꾸며볼게요. 이렇게 탑로더 두 개 완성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의 키트로 네 가지 탑로더를 만들어 봤어요. 보석으로 탑로더를 만드니 더 영롱한 것 같지 않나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